안심입명. 출가한 사람은 마음을 알고 본래의 근원을 통달한 자이니 이를 사문이라 칭한다. 그대들은 이미 머리를 깎고 가사를 입어 사문의 모습이 되었다. 그렇다면 자신을 이롭게 하는 동시에 남을 이롭게 하는 본분을 지녀야 하는데도 지금 살펴보니 모두 먹물처럼 깜깜하구나. 자신도 완전히 구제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 위할 줄을 알겠는가? 여러분들이여, 불법인연은 큰일이다. 한가로이 머리를 맞대고 어지럽게 잡담이나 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 흙덩이나 쫓으며 지낼 때 시간은 잡기 어렵다. 애석하다. 대장부가 무엇 때문에 이것이 무엇인가 하고 살펴보지 않는가. 옛날부터 내려오는 종승은 모든 부처님의 정수인데 그대들이 이미 알아차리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방편으로 그대들에게 권하노니 가섭의 문화를 이어 단박에 초탈하기만 하면 된다. 오직 이 방편문은 그대들을 범부, 성인의 인과에서 뛰어넘게 하고 바다 같은 비로자나의 한 장엄세계를 뛰어넘게 하며 저 석가의 방편문을 뛰어넘게 하여 그 자리에서 영겁토록 그대에게 한 물건도 눈으로 보게 해주지 않는다. 무엇 때문에 서둘러 스스로 참구하지 않는가? 나는 두어 생을 두고 오랫동안 깨끗한 업을 쌓겠다 고 말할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이여, 종승이란 어떤 것이겠는가? 그대의 공부로 장엄한 것을 따르지 않고 그대로 체득해야 하며 타심통과 숙명통을 하지 말고 그대로 체득해야만 한다. 알았는가? 석가가 나와서 많은 신통 변화를 부리며 병에서 물을 쏟아붓듯이 십이분교를 설명하여 한바탕 불사를 크게 짓는다 해도 이 문화에서는 하나도 쓸모가 없으며 털끝만큼의 재주도 부리지 못한다. 알았는가? 이는 꿈속의 일과 같고 잠꼬대와도 같다. 사문이라면 응당 이런 데 나와서는 안 된다. 꿈속의 일과 같지 않다면 그것은 알아버렸기 때문이다. 알았는가? 알아차렸다면 크게 해탈한 사람이며 크게 깨친 사람이다.